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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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안녕하세요, 배꼽빌라 류룡입니다. 아유, 산만하게 너무 시작을 했네요. 며칠 전 영상이죠? 며느라, 내가 오늘 저녁에 갈 거니까 잡채를 좀 해놓을 수 있겠니? 라고 해가지고 제가 와이프를 한번 아주 진하게 한번 조졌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뭐랄까, 이 맨날 당하다가 딱 누굴 조졌을 때 그 카타르시스? 짜릿함? 그걸 느껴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한 번 더 내가 골탕을 먹여야 되겠다 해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 설마 또 나한테 하겠어? 하지만 제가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엄마한테 요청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눈치가 빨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실패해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하는 정신이 그게 가장 멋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let's go 해보시죠. 엄마를 포섭하러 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영아.
엄마 뭐 하고 있어?
아빠랑 잠깐 여기 밑에 갔다 왔어.
아, 나도 지금 애들 만나고 지금 밑에 있는데. 아니, 엄마 며칠 전에 그 내가 올린 거 봤나?
음.
그 잡채로 조지기?
그래, 엄마, 근데 그거 봤는데 엄마가 엄청 나쁜 시어머니로 이렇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조금 엄마 엄청 원래 좀 착하잖아.
어, 어, 어. 아니야. 엄마 그래. 착하고 좀 소녀소녀한 거 다 알지? 내가 이거 잡채로 해서를 조지니까 너무 재밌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한 번 더 똑같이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도 엄마가 좀 한번 도와줘야 되겠어.
어떻게 도와줄까? 도와주기는 할 건데 또 내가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어.
<laughs> 아, 그래?
괜찮아. 그렇게 사람들 안 봐. 엄마 착하게 봐.
음.
괜찮아. 한번 도와줄 텐가?
그럼 어떻게, 어, 도와줄게. 근데 어떻게 도와줄까?
아니, 이번에도 그냥 혜수야, 그때는 용이 때문에 미안해.
응,
잡채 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시작을 해, 엄마가.
응, 응,
그다음에 이번엔 진짜 간다고.
응,
한 다음에 뭐 혜수가 또 잡채 해드려요? 막 장난치면은 됐고 그냥 집에서 밥이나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해.
응, 응, 그래, 그래.
그렇게 하면 또 혜수가 또 배운 애라 가지고 지가 알아서 또 거하게 또 한번 준비를 할 거야.
아, 응, 응. 아,
그러면 나는 그걸로 이제 막걸리랑 그냥 밥이나 그냥 시원하게 한번 얻어 먹으려고.
그럼 이번에도 또 나쁘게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그건 나도 모를 일이지.
아,
<laughs> 아니야, 그냥 엄마 그렇게 나쁜 내가 나쁜 애로 나오면 돼. 걱정하지 마.
응, 그래, 아, 알아.
알겠어, 엄마 고마워.
응, 응, 알았어, 사랑해.
사랑해요. 아, 끊을게.
아.
아빠 왔다. 이솔아, 아빠 갔다 왔어요. 이솔아, 아빠 왔어요. 아빠? 이솔아, 책 갖고 와. 옆에 있는 거. 이솔아. 그렇지. 책 갖고 와. 아빠 책 읽어줄게요. 이야, 이렇게 많이 컸다. 책 갖고 와. 공부해야지. 오늘 뭐 공부할 거야? 동물 친구 공부할 거야.
동물 친구 할 거야.
이거 읽어줘야 돼, 아빠가. 이솔이 앉아. 아, 그렇지.
아빠,
뭐?
아빠.
이 여자가 진짜 돼지. <laughs> 읽어줄게요. 강아지는 정말 귀여워. 보들보들 털을 만져보세요. 이솔아, 딴 책 갖고 와. 응?
전화 왔다.
누구?
어머니.
엄마 또 왜? 받아봐.
여보세요?
또 온다고요? 내가 그때 잡채까지 다 해놨는데. 나한테 뻥쳤잖아요. 안 해요. 진짜 올 거예요? 네.
이솔아, 아 이뻐 우리 이솔이.
그럼 그냥 밥만 할 거예요.
아이고 이솔이.
있어요.
응? 이솔이?
어머니 또 온다는데?
엄마 또 온다고?
아니지. 저번에 안 왔으니까 이번에 오는 거지. 네가 딱 거짓말 쳐가지고.
발로 찬다고 그런다고?
설마 이번은 뻥 아니겠지?
이번 뻥 아니지 이 여자야.
그치? 근데 이번도 뻥이면 나도 엄마 부른다.
알겠어.
잡으러 가야 돼, 오빠.
엄마 뭐 또 잡채해달래?
아니 그냥 밥이랑 반찬 왜 자꾸 찍어?
그냥.
이번에도 뻥이면 죽을 줄 알아.
뭐라고?
이번에도
아! 이솔아, 이솔아, 엄마 때려. 엄마 때려.
이솔아, 엄마 사랑해요.
엄마 때려요. 엄마 때려. 책이나 읽어주세요.
책이나 읽어주세요. 일로 오세요.
나가자, 마트 나가자 이솔아. 아휴, 요즘 물가가 이게 말이 되니? 어떻게 생각해? 어? 요즘 세계 이 기름 전쟁부터 시작해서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거 지금 물가 치솟는 이 현상을 네가 아냐고. 모른다. 멸균 우유만 맛있게 먹을 뿐. 이따 할머니 오면 맛있게 먹자 이솔아. 오늘 엄마 또 여러 가지 많이 해준대. 오늘은 할머니가 오는 날, 할머니랑 저녁을 맛있게 먹자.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나는 밥을 못 먹어도 우유를 먹을 거야. 랄라랄랄라. 할머니가 오니까 신이 난 이솔. 이솔이 신났다. 이솔이 신났다. 어? 어?
이솔이 가라.
두 손 놓고 가봐. 넓은 세상으로 가거라.
이솔아 일로 와.
이야, 이 반찬이야? 엄마 이거 좋아하는데 엄청. 이야, 진짜. 너는 1등 며느리 감이야. 1등 며느리 진짜. 다음 생에 태어나도 나랑 결혼 하자.
안 해.
이 소리는 다음 생에도 아빠 딸로 태어나줘. 뭐라고? 아니? 태어날 거지? 아니 그걸 왜 먹어? 생각해보니까 이걸 왜 먹고 있냐 너? 파를 먹고 있었다? 사람 팔 아닌 게 어디야? 반찬 도대체 몇 개 하는 거야? 적당해 이제. 너 저거 먹을 줄 아냐 너 저거? 손가락이나 먹을 줄 아는 유이소리. 이건 전설의 소불고기? 이거는 전설의 김치찌개? 이야, 이게 완전 1등 며느리. 2등도 아니고 1등 며느리야 당신은 정말. 다음 생에도 나랑 저?
조만간 도착한대. 편의점 앞에 마중 갔다 올게. 엄마 나 바로 밥 먹게. 세팅만 해놔. 갔다 올게.
어딜 만져?
가만히 있어 진짜. 주먹으로 세 방 맞기 싫으면.
어머니 오셨어? 왜 혼자 와?
그게 진짜 씨.
어? 왜? 왜 혼자 와, 어머님은?
아니 다 왔어. 여기 왔는데 부산 집에 가스불을 켜놓고 왔대.
어.
인덕션 쓰는 사람인데 가스불을 켜놓고 왔다 해가지고
뭔 소리야?
무궁화 옷 타고 내려왔어. 지금 급한 일 있다고. 가스불을 켜놓고 왔대 집에. 근데 인덕션 쓰는 집에
진짜. 또 뻥이야?
어떡해. 또 속냐? 또 속아? 어? 속아 속아 또 속아?
나 우리 엄마한테 이럴 거야.
우리 엄마 나이 더 많거든. 우리 엄마 환갑이거든.
뒤질래? 진짜? 친정 한 일주일 가 있을게.
사랑해요 이 소리랑?
조지기 놓고. 아, 짜증.
사랑해 항상. 맛있게 먹자. 와 진짜 맛있겠다.